안녕하세요. 흑막토끼입니다. 오늘은 노원문화예술회관에 전시되어 있는 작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 전시되어 있는 작품들은 가격이 얼마나 할까요? 바로 출발해 보시죠. 사진작가 아론 시스킨드의 작품입니다. 작품명 뉴욕 2, 1951년 작품이며 사진을 프린트한 것입니다. 낙찰가는 5292달러이며 한화 약 780만원입니다. 같은 작가의 사진이며 추정가는 5,000달러, 한화 약 730만원입니다. 작가 리 크레이스너의 목탄화입니다. 1938년작입니다. 추정가는 25,000달러, 한화 약 3,600만원입니다. 작가 마크 로스코의 유화입니다. 작품명은 십자가, 1942년 작품입니다. 추정가는 15만 달러, 한화 약 2억 2천만 원입니다. 리 크레이스너의 유화 작품입니다. 추정가는 20만 달러, 한화 약 3억 원입니다. 아돌프 고틀리브의 유화 작품입니다. 작품명은 Return of Mariner, 1946년작입니다. 추정가는 40만 달러, 한화 약 6억 원입니다. 모리스 루이스의 작품입니다. 추정가 40만 달러, 한화 약 6억 원입니다. 로버트 마더웰의 작품입니다. 작품명은 십계명, 추정가 17만 달러, 한화 약 2억 5천만 원입니다. 전 작품과 동일 작가의 작품입니다. 작품명은 뉴저지 밀번에 있는 브나이 이스라엘 회당의 백화에 대한 연구, 1951년작입니다. 추정가는 12,000달러, 한화 약 1,750만 원입니다. 모리스 루이스의 작품입니다. 작품명은 빛을 향해 손을 뻗는 남자, 1952년작입니다. 추정가 35만 달러, 한화 약 5억 1,500만 원입니다. 아돌프 고틀리브의 작품입니다. 추정가 30만 달러, 한화 약 4억 4천만 원입니다.
뉴욕의 거장들 전시회의 메인 작가 잭슨 폴록의 작품입니다. 작품명은 수평적 구조, 1949년작입니다. 드리핑 기법을 최초로 구사한 작가의 작품으로 추정가 1억 4천만 달러, 한화 약 2천억 원입니다. 잭슨 폴록의 간단한 스케치 작품입니다. 추정가 14만 달러, 한화 약 2억 원입니다. 잭슨 폴록의 스케치 작품, 추정가 6만 달러, 한화 약 9천만 원입니다. 여기까지 노원문화예술회관에 전시된 작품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외에도 여러 작품들이 있으니 직접 오셔서 감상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